시대의 소망 9장 투쟁의 시절. 유대의 소년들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랍비들이 만든 수많은 규례에 둘러싸여 자랐습니다. 삶은 자유롭기보다 통제되었고 신앙은 단순하기보다 복잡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함이라는 명분 아래 사람의 전통이 겹겹이 쌓여갔어요. 그 결과 예배는 점점 생명을 잃어갔지요. 마음이 빠진 형식만 남았습니다. 유전적 의식은 반복되었지만 영혼은 만족을 얻지 못했지요. 이런 환경 속에서 예수님도 한 유대 소년으로 성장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온순하셨고 겸손하셨어요. 그분의 태도에는 날카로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영적 지식은 놀라울 만큼 깊었습니다. 어린 예수의 통찰은 이미 랍비들의 이해를 훨씬 앞서 있었지요. 이 사실은 칭찬이 아니라 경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랍비들의 영향력은 예수님의 생애를 점점 괴롭게 만들었어요. 그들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불편해했고 그 불편함은 곧 간섭으로 이어졌습니다. 예수님은 다투지도 않으시고 자신을 변호하지도 않으셨으며 억울함을 설명하려 애쓰지 않으셨습니다. 그 대신 침묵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끈기를 배우셨습니다. 조용히 참고 견디는 법을 하늘의 방식으로 익혀 가셨던 거죠. 그렇다고 그분의 침묵은 무관심은 아니었어요. 사랑은 여전히 살아있었거든요. 어린 예수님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습니다. 가난한 이웃을 돌보시고 병든 사람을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 먼저 다가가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신 자리에는 명랑함이 있었습니다. 동시에 경건한 분위기도 흘렀지요. 그분의 미소는 가볍지 않았고 그분의 말은 얕지 않았습니다.
때로 예수님은 자신의 음식까지 다른 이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말없이 행동하셨으며 조용히 손을 내미셨습니다. 자신이 먹을 음식을 그들의 손에 가만히 쥐어주기도 하셨어요. 그 행동에는 재치가 담겨 있었고 동시에 깊은 배려가 있었지요. 도움을 받는 이는 놀랍고 마음이 녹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분의 형제들에게 불편함을 주었고 비교가 시작되었으며 따라서 질투가 생겨났겠지요. 오해는 깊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성경을 자신의 안내자로 삼으셨던 거예요. 말씀은 그분의 기준이었고 그 말씀은 그분의 방패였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시편 119편 9절. 이 말씀이 예수님의 삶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의 말씀을 품으셨어요. 단순히 암송만 하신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셨습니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편 119편 11절. 이 고백은 예수님의 실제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흔들리지 않으셨어요. 모든 세계가 사실상 그분의 소유였지요. 그러나 그분의 삶은 가난했습니다. 빈곤은 예수님의 생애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평은 없었어요. 예수님이 세상에서 오직 한 가지 미워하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죄였습니다. 사람은 사랑하셨으나 죄는 결코 용납하지 않으셨어요.
그분의 탄생을 멸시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조롱이 따랐습니다. 악의에 찬 속삭임도 있었어요. 사탄은 이 모든 상황을 이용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가능한 한 괴롭게 만들려고 했고 그 목적은 분명했어요. 바로 예수님을 죄에 빠뜨리려는 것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시험을 당하실 때마다 기록하였으되 라는 말씀으로 언제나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유를 설명하지 못해도 그분 곁에 있으면 마음과 몸이 다 쉴 수 있었던 거죠. 반면 그분의 흠없는 생애 앞에서 양심의 가책을 느낀 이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피했어요. 빛이 너무 밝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렛 청년들의 환락에 어울리지 않으셨습니다. 가벼운 즐거움은 그분의 기쁨이 아니었어요. 그분의 즐거움은 말씀에 있었습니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즐거워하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 같이 하였나이다. 시편 119편 14절. 그분은 말씀을 부로 여기셨습니다. 주의 법도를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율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시편 119편 16절. 이 고백은 예수님의 삶이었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권리를 위해 싸우지도 않으시고 주장하지도 않으셨어요. 고난을 초월하여 사셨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잠언 3장 1절. 이 말씀을 따르고 그 삶을 살아가셨으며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잠언 3장 4절. 이 말씀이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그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은 홀로 계실 때였어요. 바로 천연계와 함께 있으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었죠. 자연은 그분의 교과서였으며 하늘의 사랑을 조용히 말해주는 장소였습니다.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를 깊이 존경하셨어요. 사랑도 깊으셨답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삶은 쉽지 않았어요. 그녀는 아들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였습니다. 때로는 아들 예수의 고난을 보다가 랍비들의 규례를 따르라고 권면하기도 했어요. 어머니의 마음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습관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명상하시고 고난당하는 인류를 생각하시며 말 못하는 짐승의 고난까지도 마음에 두셨습니다. 제사장들과 교사들은 예수님을 제어하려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마리아의 도움을 요청했지요. 이 일은 마리아를 몹시 괴롭게 했습니다. 그때마다 예수님은 성경으로 어머니를 위로하셨어요. 그분의 신적인 존재를 증거하는 말씀들은 점점 풍부해졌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셨어요. 허영은 전혀 없었고 매 순간을 귀히 여기셨습니다. 그 이유는 순간이 영원한 결과를 낳기 때문이에요. 그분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무리와 함께 계시든지 예수님은 적절한 교훈을 주셨지요. 때를 아시고 환경을 아셨습니다. 병든 자에게는 부드러운 말씀을 주시고 시험에 빠진 자에게는 소망을 주셨으며 타락한 자에게는 정죄 대신 동정을 보이셨습니다. 영혼의 원수와 백병전을 벌이는 사람들에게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들의 편에 서 있다고 알려주시고 승리는 가능하다라고 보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심령만 고치신 게 아니라 육신도 고치셨어요.
유년기에도 그리하셨고 청년기에도 장년기에도 그렇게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은 종종 홀로 다니셨습니다. 그 이유는 인류의 구원을 위한 책임이 너무 무거웠기 때문이었고 주위의 사람들은 그 무거운 책임감을 이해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의 주님, 드러나지 않는 자리에서도 죄와 싸우며 승리하신 예수님의 생애를 바라봅니다. 말씀을 붙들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르게 하옵소서. 조용한 순종 속에 하늘의 능력이 있음을 믿게 하시고 우리의 일상도 영원한 가치를 낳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시험의 순간마다 기록하였으되라는 말씀으로 서게 하시며 사랑으로 이웃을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